아, 마지막 곡 부를 건데요. 어, 이 앨범을, 이 공연을 어떤 마음으로 준비했냐면요. 아, 시대가, 사회가, 세계가 여러분들의 이름과 여러분들의 고민과 여러분들의 슬픔과 어, 여러분들이 애써온 하루하루들을 다 훔쳐가서 매번 슬로건으로 만들고 매번 자기들 입맛에 맞게 써먹고 그리고 단물 쪽 빼먹고 버릴 겁니다. 저는 그게 좆같아서 만든 앨범이고요. 음, 결국 이 앨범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은 우리는 슬로건이 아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. 어, 뭐 의도한 바는 아니었는데요. 저희 슬로건의 뒤에 백그라운드에 아무것도 없어요. 좋은 의미입니다. 거기에 여러분들이 담겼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저는 저희가 있고 뭐 제가 뭐 멋있는 척하지만 그 뒷면에는 여러분을 담, 담으시면 좋겠고요. 어, 다음 어딘가의 공연장에서 그 뒷면을 보면 좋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역성의 첫 번째 공연을 하던 이승윤이었습니다. 마지막 곡하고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